안녕하세요. 인리빙 노혜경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들뜬 마음으로 연말 파티를 준비하는 십이월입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와인을 찾는 사람들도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오늘 비즈인에선 와인 고르는 방법에 대한 정보 준비했습니다. 먼저 실속 가득한 쇼핑 정보 전해드리는 쇼핑 가이드 함께 보시죠. 오늘 쇼핑 가이드가 찾아온 곳은 아네스 헤어앤스파인데요. 이곳 블루어 한인타운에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어떤 모습인지 지금부터 구경해 볼까요? 와, 여기에는요, 이제 셀프 워시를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강아지가 굉장히 큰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요, 집에서 케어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럴 때 바로 이 아네스 헤어앤스파에 오면은요, 이 뒷부분에 이렇게 강아지를 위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은 어떤 과정인가요?
원래 개 씻기기 전에요.
네.
브러쉬를 좀 많이 해줘가지고 이렇게 매트를 좀 풀어주고요. 깨끗하게 해준 다음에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강아지들 스킨이 이렇게 막 엉켜져 있고 그러면 안 좋으니까 제일 중요한 게 브러쉬를 많이 해줘가지고 그걸 없애준 다음에 깨끗이 씻고 음, 드라이 해주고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이제 귀 소독도 해주고 깨끗이 그리고 손톱발도 깎아주는 거는 필수고요.
음. 네.
그거는 이제 한 사 주에서 육 주. 한 번은 그 발톱이 자라서 발, 발바닥이 땅을 못 디디면은 애들이 이렇게 다리가 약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꼭 필수니까 이렇게 집에서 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런 데 와서 하면은 편리하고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특히 큰 개들이요.
네.
네. 개 씻기는 샴푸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거의 하얗게 나오는 샴푸, 또 딥 클렌징 샴푸, 그러니까 가렵지 않은 거, 안티 알러지 하는 거요. 그런 샴푸가 있거든요. hypo allergy. 그러니까 그 저 샴푸별로 선택을 해가지고 샴푸를 하시면은 좋아요. 개한테 그 샴푸 쓰는 데는 뭐 열 배 희석하라 뭐 그러는데 하여튼 조금 너무 진하지 않게 섞어가지고 해주시는 게 개 스킨에 좋을 거예요. 이런 개들은요, 씻기는데도 보통 한 한 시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야지 될 거예요. 씻기는데 한 삼, 사십 분 걸리고.
이렇게 강아지를 가지신 분들이요, 셀프 워시를 하러 오실 때는요, 다른 준비물이 전혀 필요 없어요. 이렇게 강아지만 데리고 오시면은요, 바로 이곳에 뭐 여러 가지 도구들, 귀를 청소해 줄 수 있는 것과 그리고 이렇게 손톱, 발톱을 <laughs> 깎아줄 수 있는 이런 도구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게다가 이렇게 수건까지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요. 작은 개들 같은 경우에는요, 십오 불에서 이십 불 정도만 갖고 오시면은요, 이 모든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큰 강아지들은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한 십 불 정도만 더 내시면은요, 이렇게 셀프 워시를 하실 수 있다고 하네요. 아네스 헤어앤스파에서는요, 모든 서비스를, 몸과 관련된 모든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데 일 층에서는요, 헤어 서비스를 할 수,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하로 내려오면 바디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아주 널찍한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어떤 바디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겨울철 거칠어지기 쉬운 손, 탄력 있고 부드러운 손을 유지하기 위한 핸드 케어의 첫 단계는 바로 스크럽. 손톱을 가지런하게 정리한 후 알로에 크림을 바르고 보습력 뛰어난 파라핀 과정을 경험해보자.
지금 이 봉투에 든 게 바로 파라핀이라고 합니다. 만져보니까는요, 굉장히 따뜻해요. 따뜻한데요. 이것을 손에 넣으면요, 보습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우와, 굉장히 뜨끈뜨끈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파라핀을 넣어서요, 봉투에다가 파라핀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장갑 같은 거를 끼고요. 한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를 이렇게 끼고 있으면은요, 손에 충분한 영양도 주-, 주고요.
날씨가 건조해지고 찬바람이 부는 지금, 경락 마사지와 아로마 테라피를 통해 온몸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말끔히 떨쳐보자.
오늘 쇼핑 가이드와 함께 아네스 헤어앤스파를 구경해봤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이 있다면은요, 강아지와 함께 주인도 이런 헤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것 같습니다. 강아지가, 어, 저쪽에서 털 손질을 하고 있을 때 주인들이 괜히 이게 시간 낭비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지 말고 이렇게 머리 손질을 하면서 시간을 아주 알차게 보내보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수백 가지가 넘는 와인이 진열되어 있는 곳에서 한두 가지의 와인을 골라내기란 그리 쉽지 않은데요. 오늘 이 시간은 와인팔레스 김은경 씨 모시고 와인의 종류와 와인 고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와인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텐데요.
네.
여러 가지 도움 말씀 부탁드리고요.
네. 예.
먼저 어, 와인을 사러 가면 언제나 어떤 와인을 고를까, 그리고 어떤 와인이 맛있을까라는 그런 고민을 하면서 정말 요술램프처럼 생긴 이런 어, 와인병들을 들었다 놨다 이리 보고 저리 보고 하는데요.
<laughs> 네.
와인의 종류 참 많죠?
예. 와인의 종류가 아, 뭐 수백 가지가 넘고, 아, 와이너리만 하더라도 또 각 나라마다 굉장히 많아요. 아, 근데 이제 그, 아, 보통 어, 유럽 와인부터 이제 얘기를 드리면은요, 원래 시작이 유럽에서 시작이 됐었으니까요.
네.
아, 그쪽에서 이제 볼, 프랑스 쪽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제 프랑스 보르도 지방, 뭐 부졸레 지방, 또 이제 여러 그 또, 아, 또 스페인이나 또 독일 또 그런 쪽으로 다 이제 그 와인 산지국이었잖아요.
네.
아, 또 이제 요새는 또 이제 어, 또 미국 쪽으로 넘어와서 어, 와인이 아, 매출이 어, 사, 사 위더라고요.
아, 네.
예, 이제 유럽 쪽에서는 이쪽으로 넘어왔다고들 얘기들을 하는데, 아, 뿐만 아니라 이제 호주나 또 저기 뉴질랜드나 요새는 그런 쪽에서 굉장히 많이 이제 새로운 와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백만 가지 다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네, 예. 지금 이제 말씀을 몇 가지 얘기를 들었는데 참 복잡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그렇다면 와인의 종류를 이렇게 구분짓는 그런 방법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떻게 분류됩니까?
어, 분류라고 얘기를 하면 이제 우선 그 이제 어, 광범위한데요. 이제 먼저 뭐 색깔에 대해서 이제 조금 분류가 되고요. 이제 뭐 화이트 와인, 뭐 레드 와인, 뭐 로제 와인 이렇게 얘기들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또 이제 제조 방법에 따라서 또 이제 보통 이렇게 거품이 안 나는 그런 와인은 이제 스틸 와인이라고 그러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모든 보통 와인을 이제 거기에 어, 포함을 시키고, 그다음에 이제 스파클링 와인이라 그래서 이제 거품이 푹 나는 와인 있잖아요. 이제 그런 종류 와인. 또 이제 그 브랜디를 넣어서 어 중간에 이제 주정을 강화시킨 그런 강화된 와인도 있고, 또 이제 디저트 와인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또 이제 그 저기 뭐야 아주 단맛을 굉장히 이렇게 어 강하게 만드는 그 이제 그런 와인들이 있고요.
네.
어, 레드 와인은 그 만 이제 만드실 때 어, 만들 때 그 그러니까는 포도를 이제 직접 짜잖아요. 짜가지고 그 할 때 그 그러니까는 껍질하고 이제 그 가지들하고 자른 가지들하고 이제 같이 이제 압착을 해가지고 그 주- 이제 같이 그 그러니까는 아, fermenting 그러니까는 그 발효를 같이 시켜요.
네.
그러면 이제 그 red 그 색소가 어, 같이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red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는 이제 청포도로만 만든다고 얘기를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이거를 짜는 방법에 따라서 짜는 방법을 순식간에 확 누르게 되면은 어, 이게 분리가 되잖아요. 그 살하고 이제 그 껍질하고 분리가 돼가지고 그 분리가 되는 그 과정에서 살만 채택해서 어, 이제 누른 그런 방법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제 화이트 와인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래서 어, 꼭 뭐 레드 와인은 어, red grapes로 하고 화이트 와인은 청포도로만 한다. 뭐 이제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이제 그 짜는 방법에 따라서도 이렇게 화이트가 다 달라, 달라지니까.
네. 포도주, 와인의 종류가 또 그 당도, 와인의 당, 아, 얼마나 단지에 따라서도 이제 또 분류가 된다라고 하셨는데요.
예. 아, 예, 예, 예.
그런 것들은 이제 어떤 식으로 구분이 됩니까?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당도라는 거는 이제 그 보통 어, liquor store에 가시면은 보, 어, 대부분의 와인들이 다 드라이해요. 드라이하다는 건 이제 당을 끝까지 발효를 할 때 끝까지 발효를 시켜가지고 그 이스트가 당을 다 먹어서 당이 하나도 없는 상태예요.
네.
다 먹으면 얘가 알코올을 분비를 하거든요. 가스하고 알코올을 분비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알코올 도수가 자연스럽게 설탕만큼 양만큼 이게 바뀌어져 가지고 이게 알코올 도수가 높아지는 건데, 아, 이제 그런 방법으로 끝까지 발효를 시키는 거는 드라이 와인이고요. 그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스탑을 시켜요. 중간에 스탑을 시키면은 단, 단 그 맛이 아직 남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미디움 드라이가 될 거고요. sweet 와인 이제 그런 순으로 나눠지는 것이 이제 당도에 따라서 나눠지는 분류겠고요. 어, 또 이제 그 무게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는 거는 그 이 와인이 얼마나 full body인가. 그러니까는 음, 굉장히 이 마셨을 때 이 이 혀 안에 입 안 가득히 이렇게 좀 묵직하니 그런 그 혀에 이렇게 남는 그런 뒷맛이 오래까지 남는 그런 걸 이제 헤비라고 헤비하다 그래요.
네. 네.
이제 그러면서 아, 또 이제 좀 미디움 헤비가 있고 또 라이트가 있어요. 이제 대개는 이제 화이트 와인 쪽이 탄닌이 적기 때문에 아, 라이트하다고 이제 그렇게 분류들을 하거든요.
네.
근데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화이트 와인 중에서도 아주 헤비한 샤르도네 같은 거는 굉장히 이제 헤비한 쪽에 속하거든요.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가 와인을 이제 구입하기 위해서 보통 시중에 가까운 매장에 가기도 하지만은요, 와이너리에 직접 가시는 분들도 참 많으시거든요.
예.
또 구경 삼아 가시기도 하는데, 와이너리에 가서 이런 와인들을 시음해 볼 경우에 시음할 때 주의사항이 있다면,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그러시죠. 네. 예.
아, 이제 맨 처음에 가시면은 이제 거기 이제 반은 좀 흥분되셔가지고 가시잖아요. 이제 아, 이거 어느, 이제 오늘은 완전히 이제 다 마셔보고 내가 이제 내, 나한테 좋은 거를 이제 고르리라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러다가 이제 보면은 이제 정신없이 이것도 권하고 저것도 권하고 하게 되면은 진짜 자기가 나중에 어, 어떤 게 제일 좋았지 하고 이제 모를 정도가 돼요.
네. 네.
그러니까 맨 처음에 가셔서 딱 아, 하실 때 처음부터 화이트 와인 쪽으로 가세요. 화이트 와인 쪽으로 가셔서 화이트 와인 중에서도 한 두세 가지 넘, 넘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또 어, 맨 처음에 드실 때도 어, 제일 라이트한 거부터 그, 그분들이 이제 제일 라이트한 거부터 이제 이렇게 저기 권할 텐데 그거를 이제 어, 살짝 이렇게 sip한다 그러죠. 이렇게 한 모금만 딱 하니 해서 입안을 전부 다 다 돌리고 나서 자기가 이제 그, 그 와인 그 시음할 때 그 방법이 어, 그러니까는 어, 우선 잔에 이렇게 따라주면은 그 잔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제 요것이 이제 그 시음용으로 나온 규격 잔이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휘둘러서 이렇게 어, 소용돌이를 만들어요. 한번 이렇게 싹 하면은 그 와인이 여기 벽 글라스 벽에 안에 다 이렇게 묻혀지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딱 한 입 먼저 보셔요.
예.
보시면은 그것이 이제 어, 헤비한 와인인 경우에는 legs들이 많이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흐른, 그러니까는 와인 방울이 이렇게 흐를 때 내리는 그 줄이 있죠. 그걸 보고 leg라 그래요.
네.
근데 이제 그 legs들이 많은 경우는 또 분명한 경우에는 헤비 와인이에요.
네.
그다음에 이제 그 다 이렇게 물처럼 이렇게 했을 때 그냥 swirling 했을 때 바로 딱하니 이렇게 샥 하니 이렇게 물처럼 내려오는 거는 라이트한 와인이거든요.
네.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그거를 라이트한 쪽부터 보시는데 그걸 보셔가지고 이제 입에 한 모금 하시면은 아, 원래 자기의 본 입맛이 있잖아요.
네.
처음 이렇게 마셨을 때 그 마시기 전에 자기 전에 바로 전에 입맛이 있잖아요.
네. 네.
그 입맛을 한번 이렇게 넘겨주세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바로 어, 와인 맛이 아니거든요. 자기 원래 있던 그 입맛을 이제 청소를 해주는 거예요. 한 번은 청소를 해주셔야 그 본래의 고유의 맛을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한번 청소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sip 하시면서 입안 전체에다가 이 혀로다가 다 이렇게 굴리세요.
네.
굴리시면서 이, 어, 코 뒤로, 이, 뒤로 해서 이렇게, 음, 한번 이렇게 내쉬는, 코로 이렇게 내쉬면은 그 이제 향이 이렇게 다 부케가 느껴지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아, 요거는, 아, 요렇구나 하고 이제 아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다음에 그 다음 잔을 이제 하셨을 때는, 아, 조그만 크래커나 어, 흰 빵이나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이렇게 자근자근 씹으셔가지고 그 맛을 또 이제 중화를 시키세요.
네. 네. 예.
그래서 그 다음 걸로 가셔서 내가 진정 원하는 그 맛이 어떤 것인가를 확실히 아시려면은 그렇게 조금 고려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예. 근데 지금 마치 이제 오픈된 와인이 이 앞에 있는데요.
<laughs> 예,
그러면 지금 말씀해 주신 것을 직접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예, 예.
예.
아, <laughs> 저기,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해서 해드릴 테니까 한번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해봐 주세요.
그러면, 네. 네네. 예. 예.
한번 한번 이렇게 흔 이렇게 흔들려.
제가요? 네. 이거 하다가, 예. 이렇게 흔들고요.
<laughs> 예, 그렇게 흔드시죠.
됐나요? 이 정도면?
예, 그렇게 해서 잠깐만요.
네. 예.
Tasting 잔의 규격은 요것이 코 안으로 딱 들어가서 하나도 향이 다른 데로 가지 않는 그런 그 모, 그러니까 모아짐이에요.
네.
그 모아짐을 그 규격으로 해서 걔네들이 나, 이렇게 만들어 놓거든요.
예. 아, 예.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잔을 보기만 하더라도 여기 이 사이즈가 확실히 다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tasting을 할 때에는 그 향을 모두 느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입구가 작은 잔을 쓰는 거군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요 규격, 규격잔이에요. 예. 이렇게 내려오죠. 이렇게.
네.
예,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럼 이제 요거는 이제, 아, 미디움 드라이다, 미디움 헤비다.
음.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우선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향을 이렇게 해서 맡아보시면서 그것도 즐기시고, 예.
네. 네.
<laughs>
네, 방송 중에 아주 <laughs> 와인을 마실 수 있는 적기가 왔습니다.
예.
이렇게 입을 한번 헹궈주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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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음.
네, 그거를 이제 이렇게 입안에다가 혀로 이렇게 해서 다 올리시고 이렇게 뒤로 나오는 거를 이제 아, 이것이 어떻다, 나한테 어떻다라고 얘기를 하, 이제 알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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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쓴맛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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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적당한 것 같아요. 예, 마셔보니까. 예. 그렇다면 이렇게, 어, 화이트 와인부터 먹어보고 이제 그 다음의 순서는 어떻게 되죠?
네. 그렇죠. 그 다음엔 이제 레드 와인 쪽으로 가시는데 레드 와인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라이트한 레드 와인과 이제 헤비한 레드 와인이 쭉 있거든요. 이제 그거를 어, 그 사람들이 이제 권하는 대로 하면서 어, 한 세 가지 정도 어, 이제 시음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스 와인으로 가세요. 맨 처음부터 아, 아이스 와인 그러면서 아이스 와인으로 가셔서 딱 들어보시면은 그 다음 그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의 그 진정한 그 향과 맛을 다 잃으세요.
네. 네. 네.
예, 이게 너무 강하기 때문에 맛이.
네.
그래서 이제 그 제일 나중에 아, 아이스 와인을 하셔서 이제 시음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와인을 아주 적당하게 마실 수 있는 적절한 그 온도는 대략 한 몇 도 정도나 되나요?
아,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는 한 칠 도에서 십 도 정도가 아주 적당하고요. 어, 레드 와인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아, 뭐 room temperature면 돼 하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래도 room temperature가 그 룸마다 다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는 이십오 도에 되는 룸에서 room temperature 하면은 이거는 맛이 안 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그것도 한 십팔 도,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가 아, 정, 그 정상 그, 그 향을 아주 만끽하실 수 있는 그런 어, 온도가 되겠고요.
네.
아이스 와인도 아주 차가워야 맛이 있습니다.
네. 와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네.
아까 이제 와이너리에 가면 가장 마지막 순서에 아이스 와인을 맛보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이스 와인이란 어떤 와인입니까?
예. 아이스 와인은 이제 포도를 제일 late harvesting 그 종류로 해서, 그러니까는 늦 수확하는 어, 와인 종류로 해가지고 어, 리즐링, 리즐링이나 이제 비달이 이제 대표적인데요.
네.
이제 그거를 심으셨을, 이제 어, 심어서 이제 그 열매가 맺었으면은 어, 보통은 한 구월 이제 그렇게 해서 다 이제 수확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어, 마이너스 팔 도가 이틀 이상 지속이 돼야 아, 이거를 따게 돼 있어요.
네.
이제 그렇게 해서 따셔가지고 바로 들어오자마자 바로 흡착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얼음이 있는 그런 상태에서 바로 흡착을 해요. 늦게까지 남아있으면서 그 추운 겨울에 자기를 보호하려는 그런 그 자기 나름대로의 그 저기가 있어가지고 향이 굉장히, 그러니까는 보통 포도에서 느끼지 못했던 그런 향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이제 그거를 여기서 이제 특허를 이제 말하자면 하신 거죠.
네.
그 캐나다 쪽에서. 그래서 어, 이 와인이 어, 이십, 아, 제가 알기로는 이십 몇 년쯤 됐어요. 프랑스의 그, 어, 그, 그러니까는 시음 대회에 가서 일 등을 했어요.
네.
그랑프리를 했어요. 그다음부터 이제 캐나다는 아, 아이스 와인이 있다더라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유명해진 그런 아주 효자 <laughs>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맞아요.
예.
예. 제가 듣기로 와인 팔레스에서는 이제 와인도 직접 제조를 하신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예. 예.
기존의 매장에서 파는 와인과 그리고 와인 팔레스의 와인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아, 기존의 와인들하고 저희 이제 와인하고 어, 차이는 제일 먼저 이제 그 저렴한 가격으로 어, 어, 충분히 이제 즐기실 수 있다는 거 하고요. 두 번째는 어, 저희가 만드는 거는 이제 손님이 주문을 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저희가 이제 그 주스로 만들기 때문에 손님이 원하는 주스를 이제 가져다 만들기 때문에 에, 그 주스로 어, 저희가 만들 때 그, 그러니까는 방부제 있죠.
네.
그것이 그 시중에 나가서 몇십 년 동안은 팔리지 않아도 문제가 안 생기는 그런 맛으로 정지를 시킬 수 있는 그런 그 방부제가 들어가겠죠.
네.
이제 그런 차이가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그런 방부제를 필요가 없이 이제 그분들이 가져가셔가지고 익혀서 익는다는 의미는 어, 방부제 처리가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네.
예, 그래서 와인이 어, aging이 계속 이제 이 병에서 되는 거예요. 식혀서 이제 가져가셔가지고 어, 집에서 이제 이렇게 어, 놔두실 때 에, 계속 이제 익어서 잘 익어서 이제 그 한 삼, 사 개월 지나면 잘 익거든요.
네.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드실 수 있는 그런 와인의 이제 그 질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는 그쪽 그런 쪽으로. 예.
예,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이제 방부제를 넣지 않아서 몸에 이제 훨씬 더 좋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예.
그렇다면은 이러한 이게 와인을 직접 제조하는 그 과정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제 와인을 만들고 싶어요. 그럴 때 어떤 방법으로, 어떤 절차를 거쳐서 되죠?
예. 예, 저희한테 이제 이렇게 오시죠. 직접 오셔가지고, 어, 본인이 이제 그 어, 와인이 어, 어떤 와인을 자기가 좋아하신다 하면은 그 와인을 이제 오셔가지고 얘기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저희한테 아, 나는 이런저런 이런 맛이 좋은데 어떤 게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시면 이제 그 자리에서 이제 이렇게 취택이 돼요. 취택이 되면 어, 뭐 이제 지불을 하시고 어, 손님이 그, 아, 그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그 주스 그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그 이스트가 있어요.
네.
그 이스트까지 손님이 이렇게, 이렇게 뿌리는 것이 어, 정식 그 저희가 돼 있어요. 그, 그 과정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요 사이는 손님들이 아, 해주세요 하시고는 이제 어, 저희가 다 하죠. 하는데 어, 그렇게 해서 어쨌든 처음 시작을 해서 끝까지 저희가 어, 발효해서 이제 그 racking 몇 번 해서 다시 필터링 해가지고 바로 병입하기 바로 직전까지 이런 큰 칼보에다가 아, 이제 아, 주문한 거를 다 담아두거든요. 그러면 이제 손님한테 저희가 이제 다 됐으면 전화를 드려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병입 작업을 하, 해서 다 이제 레이블까지, customize label까지 다 이제 붙이시는, 붙일 수가 있어요. 또 이제 이런 거 다 이제 골라서 색깔마다 이렇게 맞춰서 아주 이쁜 상품을 만들어서 이제 가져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그 와인을 이제 제조를 한 다음에는 이제 자신들이 원하는 예쁜 병이면 병, 그리고 컬러라든지 레이블까지 다 선택을 할 수 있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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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또, 아, 말씀드리면은 이제 말아, 만약에 이제 어느 그 회사에 아, 우리는 좀 요번에는 우리 손님들한테 자기 손님들한테 어, 해야 되겠다 하면은 이렇게 백 레이블로다가 이렇게 회사 소, 저기, 어, 어, 로고라든지 먼저 그런 상표를 또 뒤에다 붙여서 아이스 와인에다도 이렇게 해서 해서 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많아요.
네, 오늘 와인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 나눠봤는데요.
예.
마지막으로 이제 와인을 보관할 때는 어떻게 보관해야 하는지 그 요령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예. 아, 온, 적당한 온도는 아, 칠 도에서 십오 도가 아주 이상적인 온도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지하실에 어, 창고 그, 그 쿨 룸이라고 있어요. 이제 그런 룸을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보통 이제 아파트먼트에 이제 사시는 분들은 어, 제일 서늘한 곳을 잡으셔서 이제 구석 서쪽 북, 북쪽 있는 그런 그 자, 그러니까는 clo, closet 있죠? 그 뭐 아래라든지 해서 어쨌든 그 제일 서늘하다 싶은 곳에 두시는데 아, 꼭 칠, 어, 칠 도에서 십오 도가 아니다.
네.
우리는 보통 이십 도 된다. 그러면 이십 도 되되 한 일 년 정도는 아, 이십 도로 해서 그대로 유지만 되면은 괜찮아요. 오히려.
네.
이것이 이제 만약에 베란다에다 놔뒀다든가 차고에다 놔뒀다든가 하면은 어, 어느 가을 경우, 가을 같은 경우는 한 칠 도에서 십오 도가 되지만, 어, 이 up and down이 심하면은, 어, 와인에 좀 무리가 가니까, 어, 저 온도가 일정한 곳을 택하셔서 이제 전혀 깜깜한 곳에다 두셔야 돼요.
네.
아주 다크한 곳에 빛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곳이라야 아주 와인이 잘 익고 또 aging이 잘 돼서 맛이 있는 그런 저희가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 마시고 이제 만약에 남았다 하시는 그런 와인들의 보관은, 어, 될 수 있는 대로 남기시지 마시고 끝까지 다 이제, 어, 어, 비워주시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부득이해서 남으셨다, 남, 남겼다 하면은, 어, 냉장고에, 어, 마개를 꼭 하셔서 두시는데, 어, 진공으로 만들어서 하는 그런 조그만 소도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어, 이제 와인이 될 수 있으면 산화되는 거를 방지하시면서 이제 하셔야 맛이 이제 더 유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어, 뭐야. 정 안 되겠다 하시면 뭐 이제 쿠킹 와인으로도 쓰셔도 이제 되죠.
잘 알겠습니다. 오늘 와인팔레스 김은경 씨 모시고 와인의 종류와 그리고 와인 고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번 주말부터 크리스마스 홀리데이가 시작됩니다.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성탄 연휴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